당신의 라이브러리에 잠들어 있을지도 모르는 명작을 찾기 위해 게임이 있다면 일단 뚜껑 까고 보는 신개념 초고속 게임 언박싱 겜셔널 트레저입니다. 이번에 살펴볼 게임 콘트라입니다. 갈 길이 머니까 바로 가시죠.
자, 가자, 가자.
본 게임은 스팀 스토어를 통해 22,600원에 만날 수 있습니다. 서력 2631년 뉴질랜드 오지 가루가 제도에 수수께끼의 운석이 떨어졌습니다. 그로부터 2년 후 레드팔콘이라 불리는 외계 침략자가 운석이 떨어진 가루가 제도에 전선기지를 구축하고 인류를 멸망시키려 한다는 첩보를 입수했습니다. 이들의 야욕을 막기 위해 지구 해병대 사령부는 최강의 전사로 불리는 콘트라, 빌라이저와 랜스 빈을 레드팔콘의 전선기지에 파견하였습니다. 과연 당신은 레드팔콘의 기지를 파괴하고 이들을 저지할 수 있을까요? 콘트라는 1987년에 출시한 아케이드 게임입니다. 여러분이 만약 주민번호 앞자리가 8로 시작하고 현대컨보이를 소유하셨더라면 대부분 해보셨을 게임이죠. 언박싱에 앞서 오늘 제가 이야기할 버전은 NES 버전의 콘트라입니다. 저는 어렸을 적에 람보 게임이라고 불렀었던 기억이 납니다. NES의 정식 명칭에 람보가 있지만 그 당시 저에겐 이 게임이 람보였었죠. 머리띠도 두르고 총도 쏘고 람보 맞지 않? 그때 그 시절 이 게임을 즐겼었던 분이라면 이 BGM이 매우 익숙하실 것 같네요. 콘트라는 일반적인 액션 게임처럼 횡스크롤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하지만 2스테이지와 4스테이지는 횡방향이 아닌 모의 3D 종스크롤 게임으로 진행합니다. 그래서 총알을 피하는 방식이 다른 스테이지에 비해서 더 어렵죠. 다들 여기서 위키 눌러가지고 찌리찌리. 콘트라에서 등장하는 무기는 다양합니다. 공격키를 누르고 있어도 총알을 연사하는 machine gun M, 화염탄이 회전하면서 날아가는 fireball gun F, 한 발 한 발 데미지가 사악하고 관통 능력까지 있는 laser gun L, 그리고 작중 최강의 무기 spread gun S. 이거 샷건 아니었어? 그리고 탄속을 빠르게 증가시켜주는 rapid bullet R, 일정 시간 무적 상태로 만들어주는 barrier B 아이템이 등장합니다. 이 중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는 바로 spread gun입니다. 스팀판 콘트라에서는 터보 버튼을 활성화할 수 있기 때문에 10발의 총알을 무식하게 쏟아내는 spread gun이야말로 최고의 무기이며 터보 버튼에 영향을 받지 않는 머신 건이 가장 버러지 같은 무기가 되어버리죠. 레이저는 터보를 활성화할 경우 총구 앞에서 깔짝거리기만 하는 근접 무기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만약 당신이 레이저 건을 먹었다면 터보를 바로 꺼야 합니다. 물론 가까이 붙어서 zealot 모드가 된다면 엄청 강력한. 콘트라에는 각각 개성 넘치는 테마가 적용된 매력적인 스테이지가 8개 있습니다. 가볍게 게임을 익히며 진행할 수 있는 1스테이지 정글, 기지에 침투하여 종방향 플레이를 진행하는 2스테이지 베이스 1, 계속 점프로 올라가며 플랫포머 형식으로 적들을 섬멸하는 3스테이지 Waterfall, 2스테이지와 동일하게 기지 내에서 진행되지만 난이도가 조금 더 높은 4스테이지 베이스 2, 시원한 분위기와 오이가 날아다니는 5스테이지 Snowfield, 사이버스러운 분위기와 화염들로 이루어진 개인적으로는 무조건 한 번은 꼭 죽는 가장 어려운 6스테이지 에너지 존, 포크를 피하며 가시벽을 부시는 쾌감을 느낄 수 있는 7스테이지 행어. 앞선 7개의 스테이지를 거치고 나면 최종 스테이지인 에일리언 둥지에 도달하게 됩니다. 지금이야 아무 생각 없이 적들을 잡아나가지만 어렸을 적엔 가장 무섭고 숨막히는 스테이지가 바로 이 최종 스테이지였습니다. 이전 스테이지만 해도 아드레날린이 솟구치는 BGM과 인간형 적들이 등장했지만 8스테이지는 으스스한 배경화면과 BGM 그리고 적들이 공포감을 안겨주었습니다. 거대한 소세지 괴물이 목동을 뱉어대고 벽에 붙은 분홍색 잎이 솜털을 뱉어대며 빠르게 뛰어오다 갑자기 점프하는 깡총거미와 데미지를 입을 때마다 빠르게 벌렁거리는 거대한 심장은 어린 저에겐 꽤 충격이었죠. 이렇게 무시무시한 최종 보스를 하고 나면 그 시절 게임들이 그랬듯 보유한 아이템과 목숨을 가지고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반복 플레이를 진행하게 됩니다. 하지만 엔딩에서 바로 게임을 끄는 것이 쿵. 그럼 주관적이고 사심 가득한 겜셔널 트레저에서 이 게임에 대해 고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난이도에 대한 고찰입니다. 80년대 게임이라고 만만하게 볼 게임이 아닙니다. 생각외로 피지컬을 요구하죠. 늙어서 그런 거 아닙니다. 특히 2스테이지와 4스테이지는 위에서 날아오는 총알을 피해야 하기 때문에 난이도가 꽤 있는 편입니다. 이 두 스테이지가 어려운 것은 화면 구성 때문입니다. 분명 화면 구성은 3차원으로 되어 있어서 피할 수 있을 것 같지만 날아오는 탄환의 크기가 변하지 않기 때문에 왠지 점프하다가 맞을 것 같기도 하고 피할 수 있으려나 싶기도 하죠. 그래서 이렇게 폴짝폴짝 뛰어다니면 어느샌가 눈앞에 날아와 있는 총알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스테이지는 날아오는 탄환이 많지 않고 적들의 방어력이 낮아서 금방금방 터져나가는 모습을 볼 수 있지만 4스테이지는 더 많은 적, 방어막을 두른 벽 터렛이 나오기 때문에 조금 더 어렵습니다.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어렸을 적에도 4스테이지를 통과하기 위해 엄청나게 노력을 했었고 지금도 4스테이지가 가장 어려웠습니다. 어, 뭐야? 이거 이렇게 피할 수 있는 거였어? 2스테이지와 4스테이지가 어렵다는 말은 취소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엎드려 있으면 적이 던지는 폭탄과 굴러오는 폭탄 외에는 절대로 죽지 않습니다. 와씨, 이걸 30년이 지나서. 서른 스테이지는 매우 친절합니다. 다른 스테이지에서는 적들의 총알이 흰색으로 보이는 것과 다르게 주변 환경이 흰색인 이번 스테이지에서는 총알이 붉은색으로 날아옵니다. 이런 면은 정말 칭찬해주고 싶어요. 대부분 스테이지는 조금만 집중한다면 적 탄환을 놓치지 않고 잘 피할 수 있습니다. 다만 6스테이지는 화염 타이밍을 맞추기가 조금 어려운 점도 있고 7스테이지에서는 갑자기 튀어나오는 가시벽을 몇 번 당해보기 전까지 계속해서 여러분께 죽음을 안겨다 줄 겁니다. 이렇게만 본다면 게임이 어렵다고 생각되시죠? 하지만 이 게임은 터보 버튼을 활성화해서 진행한다면 난이도가 급감합니다. 특히 스프레드 건의 경우 10발의 총알을 고스란히 적에게 박아 넣어주는 만큼 엄청난 데미지로 보스들을 살살 녹여버리죠. 이 전차는 다른 총으로는 플레이어에게 어느 정도 위협이 되지만 이 스프레드 건과 터보 버튼의 조합만 있다면 전차고 뭐고 순식간에 녹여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이 게임의 메인 화면에서 코나미 코드를 입력하고 게임을 진행하면 첫 시작 목숨이 3개가 아닌 30개로 시작할 수 있으니 저처럼 피지컬이 좀 약한 어르신 게이머라면 요 코나미 코드를 사용해서 무난하게 게임을 클리어할 수 있을 겁니다. 다음으로 이 게임을 살만한가에 대한 고찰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진정한 콘트라 시리즈의 광팬이라면 22,600원이 아깝지 않은 금액이 될 겁니다. 최초의 아케이드용 콘트라와 슈퍼 콘트라를 포함해 다른 하드웨어로 포팅된 콘트라 시리즈 10종을 묶어 판매하기 때문에 각각 기기별 시리즈를 모은다는 생각으로 접근하신다면 최고의 컬렉션이 되어줄 겁니다. 하지만 저처럼 어렸을 적 콘트라만을 재밌게 플레이했거나 난생 처음 이 게임을 접하시는 분들이라면 8, 90년대 출시한 고전 게임에 22,600원은 아깝다는 생각이 들 겁니다. 콘트라 시리즈가 무려 10종이나 들어있지만 같은 게임을 다른 나라에 출시하기 위해 이름과 그래픽을 변경한 버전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5종 컬렉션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저는 콘트라만을 보고 이 게임을 구매했습니다. 이 컬렉션을 구매하고 다른 콘트라 시리즈를 처음 접했는데요. 플레이하면서 이 게임을 왜 하지? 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어요. 콘트라의 경우 시간을 보내거나 간단한 게임을 하고 싶을 때 이따금 플레이했지만 다른 콘트라의 경우는 거들떠보지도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콘트라 시리즈와 많은 인연이 닿아있는 분들이라면 조금 더 많은 시리즈가 비용에 녹아들지만 저 같은 경우는 오로지 한 가지 게임에 22,600원을 지불한 상황인 거죠. 그래서 이 게임에 특별한 애착이 있는 분이라면 할인 없이 바로 질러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그 외의 분들이라면 적당히 할인을 받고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 게임을 구매하셨다면 1호 버전의 콘트라도 꼭 플레이해보시기 바랍니다. 영문 콘트라에서는 볼 수 없었던 컷신들과 지도 화면을 볼 수 있으니 색다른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와, 근데 어렸을 때 1어판 콘트라를 했다면 엄청난 트라우마가 생겼을 것 같은데요. 주관적이고 사심 가득한 게임 언박싱 겜셔널 트레저에서 콘트라를 살펴보았습니다. 꼬맹이 시절 열혈 시리즈와 더불어 정말 많이 사랑했던 콘트라를 PC로 할 수 있게 되니 감회가 새롭습니다. 매일 부모님께 1시간씩 허락받아가며 했던 게임이지만 어느덧 하고 싶다면 언제든 게임을 할 수 있는 나이가 됐습니다. 오랜만에 향수 가득한 콘트라를 플레이해보니 친구들과 같이 고사리 손으로 NES 컨트롤러를 연신 눌러대던 모습이 새록새록 떠오르기도 합니다. 이렇게 향수 가득한 콘트라가 2024년에 리메이크되어 콘트라 오퍼레이션 가르가로 재탄생한다고 하니 게임이 출시되면 꼭 언박싱 해야 되겠죠? 이처럼 과거 누군가에게 명작이었지만 지금은 점점 멀어져가는 오래된 고전 게임에 생명을 불어넣고 이러한 게임을 통해 여러분과의 세대 간 장벽이 허물어지길 기원하는 겜셔널 트레저였습니다. 겜셔널 트레저는 여러분의 사랑으로 성장합니다. 영상을 보시고 재밌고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도 꼭 잊지 마시고 눌러주시기 바랍니다.